안녕하세요. 전국 삼백오십 개 이상의 매장과 네이버 카페 칠십만이 함께하는 옆커폰의 오스틴입니다. 요즘 뉴스나 기사를 보면 자영업자 분들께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전체 신규 창업자의 폐업률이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경기가 침체되면서 많은 자영업자 분들이 안정적이면서도 수익성이 있는 대안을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불확실한 경제 속에서 왜 옆커폰 창업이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창업을 고민하시는 여러분께 확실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낮은 초기 투자 비용. 옆커폰 창업은 소자본으로도 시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랜차이즈 창업은 수천만 원에서 일억 원 이상의 초기 비용이 필요한데요. 옆커폰은 가맹비 오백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으며 교육비 역시 가맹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맹 계약 후에 초기 교육부터 운영까지 본사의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서 초보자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옆커폰의 폐업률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프랜차이즈 업계 평균에 비해 훨씬 낮은 수준인데요. 휴대폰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는 필수품입니다. 특히 일정 기간마다 교체 주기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시장이죠. 옆커폰은 이런 특성을 살려서 창업자들이 빠르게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지역 상권 분석과 맞춤형 마케팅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옆커폰은 전국적으로 잘 알려진 브랜드인데요. 전국 삼백오십 개 이상의 매장, 칠십만 명의 커뮤니티 카페 회원, 삼십만 명 이상의 유튜브 구독자까지 옆커폰은 창업 초기부터 고객 유입이 원활할 수 있도록 본사에서 연간 십억 원 이상의 마케팅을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 브랜드 인지도 덕분에 창업 초기에 시장 진입 장벽을 낮추고요. 고객 신뢰를 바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옆커폰은 창업자 맞춤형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는데요. 백억 원 이상의 광고비를 투자해서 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론부터 실무까지 꼼꼼히 교육해드리고 있고요. 가맹점주님께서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운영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슈퍼바이저와의 체계적인 관리와 지속적인 소통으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출이 부진한 매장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컨설팅과 마케팅 지원도 아낌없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옆커폰의 낮은 폐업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랜차이즈는 장기 계약을 요구하고 중도 해지 시에는 큰 위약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옆커폰은 계약 조건이 유연하고요. 위약금이 없이 언제든지 가맹 해지가 가능하다는 점, 이는 옆커폰이 창업자와의 상호 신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겠죠?
그렇다면 옆커폰 창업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옆커폰의 창업 과정은 간단하지만 체계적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맹 상담 및 계약. 두 번째, 시장 분석 및 교육. 세 번째, 매장 설계 및 오픈. 이 모든 과정에서 본사가 창업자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도 안심하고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커폰에서만 가능한 특별한 지원 혜택. 여커폰은 단순히 창업 기회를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요. 창업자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본래 마케팅 대행사에서 받아야 할 모든 마케팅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플레이스, 블로그, 카카오, 인스타, 당근, 유튜브 모든 채널의 마케팅을 지원하면서 직접 운영하실 수 있도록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실적인 매출 증가를 위해서 매장 단독 광고나 유튜브 출연, 연예인 협업 등등 강력한 브랜딩을 본사에서 직접 실행하고 있습니다. 초기 교육과정 이후에도 지속적인 본사 교육, 지사 교육, 슈퍼바이저 파견 교육 등등 지속적인 교육으로 창업자들의 역량을 키워줍니다. 매장 근처 로컬에서 자체적으로 받은 손님 외에도 본사에서 받은 디비를 할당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프랜차이즈 창업 혜택 들어보셨나요? 제가 알기로는 아직 옆커폰 말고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간단한 예시를 드리자면 아이폰 십육 사전 예약 시즌 때 본사에서만 디비를 일만 대 이상을 받았었는데요. 그 시절 매장 숫자가 이백오십 개인 걸 감안한다면 매장당 사십 개 이상의 디비가 돌아간 거죠. 이런 지원 덕분에 월 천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올리는 점주님들이 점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물가 저성장의 경제 속에서도 여커폰이 어떻게 창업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소자본 창업, 안정적인 수익, 강력한 브랜드 파워까지 여커폰은 창업자분들이 성공하실 수 있도록 본사와 전국 삼백오십 개 이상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물심양면으로 항상 돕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가맹 창업 상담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커폰의 오스틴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